태연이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 태연이 어디 갔을까? 여기 있네! 또 태연이 찾아볼까? 태연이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아이고. 여기! 태연아, 기저귀 갈게 나와. 기저귀 갈자. 아니야? 소리 지르지 말기로 했잖아.
아니요.
아니야. 그렇게 말로 하는 거야. 어? 태연이 일로 나와. 기저귀 갈게. 응? 기저귀 갈자. 아니야? 이? 태연이 기저귀 갈고 더우니까 얇은 옷 입을까?
응.
기저귀 갈게 나올까 그러면? 소리 지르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태연이 여기가 좋아?
네.
얼만큼?
많이.
많이 좋아? 태연아, 내일 또 맛있는 거 뭐 먹을까?
네.
뭐? 까까?
응.
까까 먹을 거야?
응.
아이고.